혹시 오늘 이 자리에 삶의 중심을 잃고, 아, 내가 지금 뭐하고 있나, 내가 지금 어디에 있나 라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 계신가요? 또 사람들의 평가에 지치고 무의미하게 느껴지는 일상에 눌려서 살아가고 있는 분이 계신가요? 마치 나 자신이 버려진 돌같이 그렇게 느껴지던 나날들이 있으셨나요? 그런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다가오십니다. 사람들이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. 이제 당신의 삶도 그렇게 다시 세워질 수 있습니다. 누구도 알아주지 않았던 나의 고통, 누구에게도 꺼내기 어려웠던 나의 마음속의 그 깊은 속마음들, 그 모든 곳에서 예수님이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.